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 이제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대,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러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른도다 하니라. 아멘. 십구 절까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주제를 하나님과의 교제를 즐거워하는 성도가 되자. 하나님과의 교제를 즐거워하는 성도들이 되자. 아마 여러분들이 이렇게 새벽기도 나오신 것은 아마 하나님과의 교제가 즐겁고 행복하고 편안하고 좋기 때문에 이렇게 새벽기도를 나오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를 즐거워하는 성도가 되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종종 늦게 퇴근하는데 아이들이 자지 않고 기다린다는 겁니다. 아이들이 반겨주는 게 얼마나 좋은지 하루의 피로가 싹 가신다고 했어요. 치킨을 사서 들어간 날은 더 좋아해서 늦게 퇴근할 때마다 치킨을 사갔다는 거죠. 어, 아이들이 어, 치킨을 먹는 거, 늦은 시간에 먹는 거 좋아하니까 늦은 시간에 퇴근할 때는 꼭 치킨을 사갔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어, 그런데 어느 날부터 문소리가 나면 아빠 하고 내달아온 아이들이 어떻게 하냐면 치킨이다 외치면서 달려와서는 아빠 얼굴은 쳐다도 보지 않고 치킨만 가져가서 먹더라. 아, 그래서 참 섭섭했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이야기죠.
우리의 믿음이 이럴 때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기뻐하시기보다는 하나님 손에 들려있는 것에 더 관심을 가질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교회 나오면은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것이 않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만 바라보는 성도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손에 빈손인 것 같으면은 괜히 섭섭하고, 어, 아이, 교회 헛나왔는가, 아니, 오늘 또 헛걸음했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 어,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면은 하나님의 손의 은혜도 따라오게 됐다. 아, 우리가 구할 것은 하나님의 얼굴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간 장면입니다. 너무도 잘 아는 종려주일 장면이죠. 종려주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실 때 많은 백성들이 연도에 나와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환영한 종려주일. 우리가 사순절 맨 마지막 주간이 고난주간인데 그 고난주간이 종려주일로 시작한다 하는 것을 여러분 아실 줄 믿습니다. 자, 본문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 중반절에 보면은 명절에 큰 무리가 이렇게 해서, 이 명절이라는 것이 아마 초막절이라고 그러죠. 초막절, 어, 유월절, 유월절이 되겠죠. 아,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은 어, 초막절이나 유월절 같은 어, 유대 그 삼 대 절기 때에는 예루살렘에 약 이백칠십만 명의 순례자들이 모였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사람은 물론이거니와 어, 디아스포라, 아, 그, 그 근방에 있는 이집트라든가 터키, 튀르키예, 아니면은 저 어, 그리스, 어, 그리고 어, 카스피해 주변에 있는 그런 나라들이 이까지 어, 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다 몰려와서, 왜냐하면은 그때는 남자들이 하나님께 보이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이 삼 대 절기 때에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 작은 예루살렘 성에 가득할 정도로 모인다, 이렇게 했습니다. 아, 오늘 성경에 보면 이들이 예수님을 열렬하게 영접한 이유는 나사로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이라 하고 본문이 말씀하고 있어요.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만에 그 예수란 사람에 의해서 다시 살아났다. 우린 소문으로만 들은 것이 아니라 우리 눈으로 나사로를 직접 봤다. 살아난 나사로를 봤다. 이런 소문이 주변에 쫙 퍼지면서 퍼지면서 예수님을 환영하는 그런 인파가 몰렸다 한 얘기죠. 십삼 절 보겠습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이스라엘에는 아, 초막절에 시편 백십팔 편을 낭송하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드는 그런 전통이 있었습니다. 그럼 시편 백십팔 편이 어떤 것인가? 어떤 말씀이 있는가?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이 호산나라 하는 말이 이제 구원하소서라는 말이거든요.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하는 시편 백십팔 편의 말씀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초막절에 이 시편 백십팔 편을 낭송하면서 마치 노래를 하면서 종려나무를 같이 흔드는 전통이 있는데, 이 전통이 바로 예수님을 향하여 지금 하고 있음을 성경이 보여준다는 거지요. 호산나 하는 말은 이제 구원하소서라는 말인데, 이렇게 예수님을 영접한 그 내면에는 유대인들을 구원할 정치적 영웅에 대한 소망이 깔려있다, 묻어있다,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 저분은 우리가 지금 로마로부터, 어, 로마로부터 오랜 동안 식민 지배를 받고 있잖아요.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지배를 받는 것처럼 로마로부터 지배를 받는데 정치적 영웅이 나타나가지고 우리를 이 속절하는 지배로부터 해방시킬 것이다 하는 그런 기대, 그런 바람, 그런 염원이 묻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십사 절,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아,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셨다는 겁니다. 오늘 이 복음서 기자는 이 모습을 보면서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을 생각하고 선포했는지 모릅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이 뭐냐면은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크게 기뻐하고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어, 오늘 이 복음서 기자는 바로 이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 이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다시 말한다면은 아, 저 나귀 타시는 분의 정체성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의 정체성은 뭐냐? 그것은 힘으로 이스라엘을 해방시키는 정치적 군사적인 메시아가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으로 말미암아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실 메시아다 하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이죠. 오늘 이 성경에 보면은요, 예수님을 맞이한 사람들이 쭉 나와요. 무리들이 있죠, 바리새인들이 있죠, 제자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간단한 이 종려주일 이 일에 세 가지 무리, 세 종류의 무리들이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 무리들은 어떤 사람인가? 무리들은 이들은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 살리신 표적을 보거나 듣고 자신들도 구원할 수 있는 정적 메시아로 예수님을 이해했습니다. 아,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은 오랫동안 로마 제국의 식민 지배 하에 있었다는 거 아시잖아요. 그 식민 지배로부터 그들을 해방시키고 그들에게 진정한 자유를 줄 정적 메시아, 이것을 무리들이 기대하고 연두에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또 다른 무리가 있는데 바리새인들이 있어요. 바리새인. 이 바리새인들은 이들은 여론의 추이를 살피면서 이미 가지고 있는 기득권, 어, 식민 지하지만은 어, 기득권이 있잖아요. 기득권. 이것은 정치 권력을 상실하지 않기를 바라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하던 자들입니다. 이 사람이 바리새인들이에요. 어, 이 사람들이 산헤드린 의원으로, 사두개인 헤롯 당원에서 산헤드린 의원으로 그들이 정치 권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권력이 빼앗기지 않도록 예수님이 이 군중들을 몰고 다니니까 이게 어떤 일이 벌어날지 모르, 벌어질지 모르는데, 그래서 그들이 총각을 세우고 예수님의 행동을 구체적으로 살펴봤다 했던 사람들. 그래서 어, 언젠가는 반드시 죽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죠. 그 다음에 제자들이 있습니다. 제자들, 예수님의 뒤를 따르던 제자들. 이들은 예수님이 메시아란 사실이, 사실에 대해서 진정한 의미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군마가 아니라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다는 것은 그가 이룰 하나님 나라가 어떤 것인지 보여주는 것이지요. 그가 이룰 하나님 나라는 십자가를 통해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왕권은 바로 낮아짐과 희생이에요. 그들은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메시아를 기다리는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오히려 낮아지고 희생됨으로 말미암아 죄와 모든 그 사탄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해방시킬 그런 분으로 이렇게 나오셨죠. 그래서 무리들이라든가 바리새인들인가 제자들은요, 결국 이들의 시선은 어디에 있냐면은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을 바라보고 있더라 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을 바라보면서 아, 그런, 아, 그런 기대를 하고 있음을 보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음성 듣기로 여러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의 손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아, 오늘 아, 들어가는 말로 잠깐 소개했던 아이들처럼 아빠의 손에 들려있는 치킨을 바라보고 와, 치킨이다 라고 외치고 소리치고 있는 사람인가? 아니면 아빠의 얼굴을 바라보고 와, 아빠 돌아오셨다 라고 외치고 소리치는 그런 아이들의 모습을 띠고 있는가 하는 것을 본. 어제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저도 그 학창 시절이 생각났어요. 학창 시절에 시골 고향집을 방문한 때가 있습니다. 뭐 방학 때거나 아니면은 아, 그럴 때 방문하죠. 그걸 보면은 <clears throat> 그때 조카들이 초등학교도 안 다닐 어린 조카들이었으니 조카들이 어, 삼촌이 오면은 쭈르륵 나와가지고 삼촌 얼굴부터 먼저 보는 게 아니라 가방부터 먼저 빼서 가방. 가방부터 빼서 싹 가방을 열어보고 뭐 자, 지들한테 무슨 학용품이라든가 아니면은 무슨 사탕이라든가 과자라가 있으면 좋아하고 어? 좋아하고 그 가방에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시큰둥하고 이래요. 내 어머니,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죠. 어머니는 뭐냐면은 아유, 제가 돈이 없어서 뭐 어머니께 드릴 선물은 못 사왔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선물은 무슨 선물이냐고, 바쁜 학생이 얼굴 보여주는 게 최고지 하면서 얼굴 보여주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기뻐하시고 어, 그랬던 것을 알게 됩니다. 성숙과 미성숙이지요. 그렇죠? 어, 성숙하면은 사람 만나는 것을 좋아, 얼굴 보여주는 것만 좋아하지만은 미성숙한 조카들은 말입니다, 선물 보따리에 관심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아는데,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렇게 할 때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처음 신앙생활할 때는 주님이 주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고맙고 간증이 되고 이랬지만 어느 단계에 오면은요, 하나님과 나의 교제하는 거, 하나님이 존재하는 거, 내가 하나님을 부르는 거, 이것이 더 소망이 되고 이것이 더 소중하게 여겨져야 된다는 거죠. 어, 세월이 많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미성숙 단계에 머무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본다 하는 말은 무슨 말인가? 이것은 하나님과 내밀한 교제를 갖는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를 즐기고 하나님과 함께 있음을 즐기는 교우들이 되길 바랍니다. 무슨 기도를 그렇게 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아니에요. 하나님과 함께 머무름이 이렇게 좋네요. 하나님 앞에 머무름이 최고지요 하면서 기도도 드리고 또 묵상 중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것을 들으면서 교제를 갖는 거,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의 손이 자연적으로 여러분 삶에 따라온다는 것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는 것을 사모하는 우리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께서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때 그 연도에 무리들이 나타나고 바리새인들이 나타나고 제자들이 따르는데 그들의 모습, 그들의 기대를 가만히 보니까 그들은 예수님의 손에 들려 있는 것, 거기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은 그 손이 그들이 기대하는 것들이 아닐 때 예수님을 가차없이 십자가에 매달리고 돌로 쳐 죽이라고 소리를 쳤던 무리였으며 바리새인이었음을 우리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그 모습이 바로 예수님의 손에, 하나님의 손에 들려있는 것을 기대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하나님 얼굴 뵙는 것이 즐겁고 기쁘고 감사하고 흐뭇하고 보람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얼굴 뵙는 것을 그리워하고 사모하는 것인지, 오늘 이 본문, 우리가 잘 아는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묵상한 내용을 나눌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늘 하나님 앞에 머무르는 것, 하나님 뵙는 것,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하는 것, 이것을 최고로 여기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얼굴을 뵙더니 자연적으로 하나님의 손이 따라와 우리를 살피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것을 삶을 통해서 많이 경험하는 교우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귀한 물질을 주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그 이름 이름들, 그 사연 사연들 주님 통촉하시고 이 물질을 열납하여 주셔서 늘 우리가 그렇게 경험했듯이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간섭하시고 그리고 또 개입하시고 역사하신 것을 늘 경험하도록 우리 모든 교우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일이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사십니까? 어떻게 일을 하십니까? 라고 물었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합력하여 귀하게 선한 일을 이루신다고, 이루고 계시다고 고백하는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 나라의 일이 늘 걱정이 되어서 온 성도들이 늘 마음 조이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우리 하나님이 아신 줄 믿습니다. 아, 티비의 뉴스를 보고 신문의 뉴스를 보면서 마음이 조마조마하고 이런저런 걱정으로 참으로 어려움을 경험하는 온 교우들, 오늘 또 이 우리나라의 주관자는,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면서 사람들에 의해서, 사람들의 판단에 의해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 민족을 이끄심을 확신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이런 작은 일들에 의해서 우리가 희비가 엇갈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견고히 지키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선한 하나님을 고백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을 고백드립니다. 하나님, 이 땅을 불쌍히 여기시고 이 백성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이 땅이 문자 그대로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이 되어서 우리만이 아니라 우리의 아들과 딸들이, 우리의 손자 손자들이 행복하게 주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귀한 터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또 하늘의 주권과 땅의 주권을 가진 우리 주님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이 새벽에 선포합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오늘 이 새벽에 주님 만나는 우리 교우들이 한날을 살면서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